예배 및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일월 삼일 주일 연합예배는 아홉 시, 열한 시 온라인 예배로 진행됩니다. 각종 헌금은 주보에 있는 교회 구좌 부산은행으로 참여 바랍니다. 목장 성경교사 공부는 온라인 줌으로 매 주일 한 시에 진행됩니다. 신년 가족 기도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목자와 담임 목사님께 제출해 주십시오. 매일 성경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큐티책이 판매 중에 있습니다. 김효준 목자에게 문의해 주세요. 기부금 영수증 신청을 받습니다. 일월 십일까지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면 일월 십칠일 주보함으로 전달합니다. 새겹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일월 사일에서 십오일까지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에 진행됩니다. 교회, 가정, 목장의 새겹줄이 겹겹이 연결되어 은혜가 넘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주여, 이천이십일 년 희망찬 새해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겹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교회 학교와 가정과 목장과 각자에게 주시는 새해 요절말을 붙잡게 하소서. 주여, 코로나 확진을 멈추어 주시고 대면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잘 배분되어 올해는 코로나가 종식되도록 긍휼을 베푸소서.
할렐루야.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도 하늘의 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과 사역의 현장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복을 누리시고 흘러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들 배새벽, 딸 배이슬입니다. 예. 예.
예, 어, 미래로 교회 그 가족으로 저희들 환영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구정호 담임 목사님께 목회를 잘 배우고 동역하면서 이 미래로 교회의 역사에 걸맞고 이 분위기에 걸맞는 그런 가정으로 오래오래 있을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 저희들 부족한 거 참 많은데 저희들은 사랑을 받으면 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싶습니다. 예, 기도해 주십시오.
코로나 상황이 엄중해서 이 단계가 이 주간 십칠 일까지 연장이 되었네요. 그럼에도 신년 세겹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연기할 수 없습니다. 내일부터 실시간 온라인으로 다섯 시 이십 분 정각에 제가 말씀을 선포하고 그 이후에 각 가정에서 세 겹줄로 합심 기도합니다. 이번 세 겹줄은 목장과 가정과 교회 학교가 삼겹줄이 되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각 교회 학교 교사와 부모와 또 어린이 청소년 목자가 삼겹줄 조가 되어 짜고요. 또 가정에서 자녀와 짜고요. 목장의 목자와 목원이 조를 짜겠습니다. 특별 상황이라서 이번에는 그렇게 하고자 우리 교육자들과 뜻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어, 실시간으로 우리 새벽 예배를 드린 후에 합심 기도할 때는 카카오톡에 있는 그룹콜을 활용해서 함께 예, 기도하면 됩니다. 무슨 뜻인지 자세한 것은 안내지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로 승리합시다.